오늘의 말씀은 에스겔서 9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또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시되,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오게 하라.
내가 보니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 길로부터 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죽이는 무기를 잡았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 제단 곁에 서더라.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이르더니 여호와께서 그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그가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에 채우라. 너희는 나가라.
그들이 나가서 성읍 중에서 치더라. 그들이 칠 때에 내가 홀로 있었는지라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분노를 쏟으시오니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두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의 죄악이 심히 중하여 그 땅에 피가 가득하며 그 성읍에 불법이 찼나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으며 여호와께서 보지 아니하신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갚으리라.
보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준행하였나이다.
성전에서 벌어지는 우상숭배에 대한 자비 없는 심판이 실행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 구별되어 보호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의 혐오스러운 일들에 대해 한숨 짓고 탄식한 사람들입니다. 백성부터 지도자까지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며 이스라엘의 죄악이 흘러 넘치는 중에도 그것이 죄악임을 인식하고 안타까워 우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의 처절한 간구에도 꿈쩍하지 않으실 만큼 단호하셨지만 그 가운데 죄를 깨닫고 애통하는 자들을 구별하고 지키십니다. 악한 세상 속에서 우리도 언제든 세상의 문화와 유혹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주님께서 슬퍼하시는 일에 슬퍼하고 미워하시는 일을 멀리하는 경건한 자들을 찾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상으로 더럽혀진 세상을 보며 하나님 마음을 품고 눈물로 기도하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판단과 비난을 멈추고 하나님 뜻을 헤아리기 위해 더 자주 무릎 꿇게 하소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 되어 저희 가정과 교회의 거룩함을 지켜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